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유튜버가 되고자 노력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오늘 뽕숭아학당 열 시입니다. 시간이 빨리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도 역시 우리들의 배꼽을 빠지게 할 프로그램과 감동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뽕숭아학당에는 특히 임영웅 씨와 설운도 씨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나이를 초월하는 그런 감동의 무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무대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또한 하춘화 씨가 출연하는데 하춘화 씨가 잘했군 잘했어 노래를 부르는데 이 파트너가 누굴지 기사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감히 예측을 합니다. 그 파트너는 이찬원 군이라고, 이찬원 씨라고. 제가 틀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찬원 씨 아니고는 적당한 파트너가 없어서 저는 그럴 것이라고 예측을 합니다. 오늘 뽕숭아학당 예고 좀 더 자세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사랑, 제가 좀 더 재미있는 유튜버로 활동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늘 뽕숭아 학당은 영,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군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정동원 군이 자주 뭐 안 나와서 좀 서운하신 분들 계시죠? 그리고 장민호 씨, 김희재 씨가 트롯 레전드들하고 같이 프로그램을 꾸밉니다. 이 트롯 레전드는 다름 아닌 하춘화 씨, 강진 씨, 설운도 씨, 김용림 씨입니다. 근데 여기에 더해서 트롯 새싹, 트롯 새싹들도 같이 출연을 합니다. 김다현 양, 김태현 양, 임서원 양, 황승아 양. 기억하시죠? 이 말하자면 트롯 삼 대가 출연을 한다 그럽니다. 트롯 삼 대가 출연하는 의미 있는 뽕숭아 학당이 펼쳐진다 그럽니다. 근데 이제 오늘 뽕숭아 학당에서는 특히 티비조선이 트롯 전문 채널을 개국을 하는데 사월 일일 날 개국을 하기 때문에 그 개국 기념 아마 축하 공연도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생각이 되는 게 아니라 있답니다. 그래서 트롯 개국, 트롯 전문 채널 개국과 또 삼 대가 레전드와 우리 트롯맨 육, 또 트롯 새싹들 이 삼 대가 출연해서 재미있는 그 뽕숭아학당을 만들어갈 예정인데, 이제 하춘화 씨는 오래간만에 뽕숭아학당을 처음 찾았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데뷔 육십 주년이나 된다 그럽니다. 대단합니다. 하춘화 씨 참 젊은데 여섯 살인가 일곱 살에 데뷔를 했다 그러니까 육십 대 후반인데도 참 젊고 변함이 없습니다. 그 체형도 그렇고 자기 관리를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잘했군 잘했어를 부르는데 듀엣 파트너가 누굴까? 그러니까 송해 씨랑 같이 부른 건데 송해 씨 다음으로 가장 이 잘했군 잘했어를 잘 소화할 파트너는 누구겠습니까? 트롯맨 중에 당연히 이찬원 씨죠. 진짜 부부 같은 모습을 이찬원 씨가 어떻게 보여줄지 궁금. 뉴스에는, 이 기사에는 이찬원 씨란 얘기가 없어요. 근데 제가 그냥 감히 이찬원 씨라고 예측을 하고 이찬원 씨의 이 남편 역할을 어떻게 할지 좀 궁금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사 년 만에 또 음악, 음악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한 우리 임영웅 씨는 작곡가 설운도 씨와 정말 꿈 같은 듀엣 무대를 할 것 같습니다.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특히 설운도 씨, 그동안 작곡했던 곡이 많지만 이렇게 돌풍을 일으킨 곡은 아마 처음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듀엣 무대로 본인이 작곡, 작곡하고 또 그 곡을 부른 임영웅 씨와 같이 노래를 하니까 임영웅 씨보다도 설운도 씨가 더 감개무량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한 또 막걸리 한 잔이라는 것을 역주행시킨 영탁 씨는 원곡자 강진 씨하고, 강진 씨하고 같이 노래를 부르는데 강진 씨는 영탁 씨를 우리 아들이라고 부를 정도로 고맙죠. 자기 곡이 이렇게 우리 막걸리 한 잔이라는 게 알지도 못했는데 이 곡을 불러서 이렇게 히트 역주행을 시켰으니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은 땡벌을 같이 부른다 그럽니다. 그리고 우리 귀염둥이 정동원 군은 김용임 선배와 짝을 이뤄서 빙빙빙을 부른답니다. 동원군 뭐 노래 말할 것도 없고 김용임 씨도 노래 너무 잘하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이제 흥이 막 올라오니까 같이 뭐 떼창을 불렀다 그럽니다. 떼창을. 그래서 이 삼 대, 세대를 초월하는 이제 이 삼 대가, 세대를 초월한 이 삼 대가 스피드 퀴즈를 하는데, 스피드 퀴즈는 그 퀴즈 제목을 몸으로, 몸으로 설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말로 하면 안 되니까. 이게 재밌는 거죠. 그 몸짓이 재밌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냥 퀴즈를 맞히는 게 아니라 그 지하판을 막 뛰어다니면서 맞춰야 되는데, 특히 영웅 씨가 그 지하판에 약하잖아요. 아마 지하판에 그렇게 약한 건 좀 어디 건강 체크를 좀 더 자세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니까 움찔움찔하면서 맞히는데 임영웅이 웅금웅금이라는 그 별명이 붙었잖아요. 하도 그 지하판을 못 밟고 움찔움찔하니까. 그러면서도 임영웅 씨는 그 재미를 위해서 아마 최선을 다할 것 같아요. 근데 특히 설운도 씨와 김다현 씨가 아주 찰떡 호흡을 과시하면서 너무너무 정답을 잘 맞춰가지고 정답 요정으로 등극을 했답니다. 김다현 양이 똘똘하니까 이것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들 그야말로 세대가 통합하는 거예요. 이 트롯이라는, 트롯이라는 이 매체를 통해서, 이 매체를 통해서 세대가 지금 다 통합이 되어 있어요. 우리 사회도. 할머니하고 손자, 아들 할 것 없이 트롯만 나왔다면 온 가족이 다 같이 공동화제가 있어가, 있어가지고 가족 간의 대화, 우리가 대화가 잘 안 돼서 가족 갈등이 심하고 이혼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이 트롯 열풍이 얼마나 많은 가족 화합에도 기여를 하고 있는지 몰라요. 난 그런 의미에서 정말 티비조선 서혜진 본부장 한 가지 역할만 한 게 아니에요. 뭐 조그만 잘못이 있겠죠. 근데 그 조그만 잘못 때문에 근본을 허무는 그런 비판은 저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작은 실수가 있다 해도 제 기본 마음은 다 덮어주고 싶어요. 솔직히 말해서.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 사회에 기여하는 부분이 너무 크기 때문이에요. 이 세대 통합이 안 돼서 그 정말 나이 드신 할머니나 할아버지들이 얼마나 소외되고 가족들에게 외면당하고 그렇게 있었는데, 아, 자녀, 손자까지 이렇게 세대 통합을 하게 만든 이 공로가 대통령 표창을 받아도 부족할 판이에요. 근데 조그만 잘못이 있다 해서 근본을 부정하는 그런 얘기는 저는 그런 태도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저는 서혜진 본부장의 팬입니다. 트롯 식스의 팬이기도 하기 이전에 저는 사실 서혜진 본부장의 열렬한 팬이에요. 왜? 이 사회에 기여한 공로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이 프로그램도 세대가 통합되는 삼 대가 같이 통합해서 이렇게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게 아무나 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가치관과 철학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프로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뭐 하춘화 씨가 뭐 트롯 역사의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하춘화 씨가 뭐 무릎을 꿇는 것도 생기고 설운도 씨도 그냥 바닥에 드러누워서 눕방을 하는 이런 장면도 있다 그러는데 그거는 뭐 우리가 봐야 되겠죠. 어쨌든 이번 주 뽕숭아학당은 이 삼 대가 레전드 우리 트롯맨 식스 트롯 요정들이 이 삼 대가 같이 화합해서 펼치는 무대라 더욱 의미도 있고 재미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